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울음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세상의 꿈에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역대하 이십오 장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삼십만 명을 얻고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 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벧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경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새벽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난 말씀에서 요아스의 통치와 마지막 모습에 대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부터는 요아스의 아들 남유다의 아홉 번째 왕 아마샤의 통치에 대해서 나옵니다. 아마샤의 어머니에 대해서는 일 절에서 알려주는데 여호앗단이라는 예루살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앞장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여호야다 제사장이 요아스의 아내로 정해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샤는 아버지 요아스의 모습처럼 통치 초기에 하나님을 따르는 길을 잘 걸었습니다. 하지만 이 절 말씀을 보면 요아스의 통치 모습을 별로 좋게 평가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사실 아마샤에 비해서 요아스가 더 나쁘다고 볼 수 있는데 아마샤가 아버지의 잘못된 삶의 모습을 보고 교훈 삼아서 신앙의 길을 걸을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나쁘게 평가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아마샤가 통치하기 시작하고 나라가 안정되고 강해진 후에 아마샤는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을 처벌합니다. 아마샤는 요아스가 죽은 후에 바로 이 일을 버려, 버리지 않았습니다. 적당한 때가 올 때까지 참고 있다가 자신의 나라가 강해지니 공개적으로 아버지를 죽인 이들을 처형한 것입니다. 이 처형은 개인적인 보복의 차원이 아니라 한 나라의 왕을 죽인 범인들에 대한 합법적인 처형이었습니다. 아마샤는 이 처형의 과정에서 자신의 감정보다는 율법에 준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아버지 요아스를 죽인 신하들은 죽였지만 그 신하들의 자녀들까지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아마샤는 율법에 기록된 대로 개인의 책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부모의 자녀가, 부, 부모의 죄로 자녀가 죽을 수 없고 자녀의 죄로 인해 부모가 죽을 수 없다는 내용을 지켰습니다.
아마샤는 아버지를 죽인 이들에게 분노와 복수심이 올라왔겠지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죄를 짓지 않은 이들의 피까지는 흘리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이제 아마샤는 에돔을 치기 위해 군대를 소집하기 시작합니다. 아직 통치 초기인 아마샤에게서 신앙의 모습을 우린 볼 수 있습니다. 아마샤는 전쟁에 나갈 유다 사람 삼십만 명을 모았습니다. 아마샤는 군사력을 강화시키고 많은 천부장과 백부장을 족속에 따라 세웠습니다. 아마샤는 자신의 아버지에게 큰 상처를 입힌 아람을 먼저 치고자 하지 않고 먼저 남쪽의 위험 요소를 없애기 위해 에돔을 치려고 했습니다. 아마샤가 북이스라엘에서 십만 명의 용사를 고용하기 위해 은 백 달란트까지 지불했습니다. 아마샤가 북이스라엘에서 용병 십만 명을 고용한 것은 아마샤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의 힘을 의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이었으니 아마샤가 누구를 의지했는지 우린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 용병을, 용병을 고용한 아마샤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선지자를 말하는데 특별히 여기서 누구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아마샤에게 나아와서 그 용병들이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와 연합할 수 없는 무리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가 하고자 하는 것을 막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아마샤에게 하나님께서 그 용병들과 함께하지 않으신다고 하며 그들이 아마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만약 북이스라엘 용병들과 전쟁을 나간다면 아무리 힘써 싸우더라도 왕이 적군 앞에 쓰러져 실패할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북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 군사들을 의지한다면 패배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는 말을 들은 아마샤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미 북이스라엘 용병 십만 명을 아주 큰 돈에 고용해 왔는데 이제 와서 돌려보내면 이 달란트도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샤는 용병을 돌려보내는 것이 어려운 일이라고 표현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단호하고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더 크게 주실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결국 북이스라엘 용병을 돌려보내라는 말입니다. 그들을 고용하느라 사용한 돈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고 더 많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한 충고를 들은 아마샤는 은 백 달란트를 손해보고 용병 십만 명을 북이스라엘로 돌려보냅니다. 용병들은 화가 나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용병들이 화가 난 이유는 아마 전쟁에서 나가서 전리품을 취할 기회를 날려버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용병을 돌려보낸 아마샤는 담대하게 전쟁을 나갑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충고를 받아들였으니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말이 되고 또 이런 상황이 강하게 해서 전쟁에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아마샤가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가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게 됩니다. 유다 자손은 또 만 명을 죽여버렸습니다. 결국 이 말은 아마샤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승리를 거두었다는 말입니다. 아마샤가 이렇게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에돔 징벌을 하러 간 틈을 노려서 북이스라엘 용병 십만 명이 유다 성읍을 습격해서 유다 백성 삼천 명을 죽게 되, 삼천 명이 죽게 되고 많은 물건을 빼앗기게 됩니다. 이 용병들은 전리품을 얻을 꿈을 꾸고 있었는데 아마샤가 그 기회를 없애버렸으니 분노하며 유다의 전리품을 빼앗은 것입니다. 아마샤는 하나님의 사람이 한 말대로 북이스라엘 용병을 돌려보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전쟁을 치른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부터 보면 우상숭배에 빠져버린 아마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샤는 선지자의 경고를 듣지만 무시하고 마음대로 해버립니다. 아마샤는 에돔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우상을 가져다가 섬깁니다. 아마샤는 이들을 하나님처럼 섬기게 됩니다. 이 모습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아마샤에게 선지자 한 명을 보내셔서 말씀하십니다. 선지자는 에돔이 섬기던 신들이 에돔 백성들을 구하지 못했는데 왜 아마샤 왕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그 우상 신들을 찾느냐며 책망합니다.
아직 선지자의 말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아마샤 왕은 선지자의 말을 가로막고는 선지자에게 굴욕을 줍니다. 언제 당신이 왕의 조언자로 된 적이 있냐면서 무시하고 그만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선지자를 왕의 조언자로 두셨습니다. 이 나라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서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왕의 조언자로 삼은 적이 없으니 그만하라는 아마샤의 말에 선지자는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행동을 하는 아마샤의 모습을 보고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멸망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해서 아마샤의 통치부터 보고 있습니다. 아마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듯 했지만 결국 하나님이 아닌 것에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다시 올라왔고 선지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게 하셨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마샤에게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는 모습을 계속 볼 수 있는데 아마샤는 그저 죄의 길로만 나아갑니다. 선지자의 경고와 책망에 아마샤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선지자의 권고를 무시했으니 아마샤에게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는 아마샤의 태도에서 회개하지 않고 죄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기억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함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아마샤를 기억하며 우리는 항상 에돔에 있던 우상과 같은 것들에 유혹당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기 위해 힘쓰기를 원합니다. 유혹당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하나님께 돌아가서 은혜와 자비를 푸, 자비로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마샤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했던 모습이 금방 불신, 불순종과 불신으로 돌아버리는 것을 기억합니다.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며 돌아가는 이들을 용서하시고 안아주시는 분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걷더라도 하나님께 하루빨리 돌아가 회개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께 집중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또 윤두관 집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